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귀신을 불러들이는 행동들을 하고 있, 있는데요. 어떠한 의식을 치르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귀신을 불러들이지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실 텐데요. 꼭 알아야 하며 우리가 몰랐던 귀신을 부르는 행동은 집에서 붉은 조명 또는 촛불을 켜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네, 혹시 집에 귀신을 불러들이는 행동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귀신을 불러들이는 행동들을 하고 있, 있는데요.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어떠한 의식을 치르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귀신을 불러들이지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실 텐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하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귀신을 부르는 행동은 집에서 붉은 조명 또는 촛불을 켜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상담 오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집안에 붉은 조명을 켜놓는다든지 또 촛불을 켜놓고 기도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는데요. 이런 행위가 귀신을 부르는 행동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이 귀신을 부르는 의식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어요. 초를 켜놓는 것은 절이나 무속인지 부처님이나 신령님께 심중소원을 이렇게 빌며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기도하기 위해서 초를 켜놓고 기도하는 것은 신령님께서 보호를 해주는데 아무 탈이 붙지 않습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고민하는 문제에 해답을 찾게끔 이렇게 도와주지만은 집에서 초를 켜놓고 기도하게 되면은 이 귀신들은 자기를 부른다고 생각을 해요. 초를 켜는 행위는 어떤 영적인 힘을 가진 존재를 영접하기 위함인데요. 귀신을 불러들이는 의식이 됩니다. 주인 없는 집에 아무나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초를 켜면은 진짜 귀신이 옵니다. 초를 켜는 순간 귀신을 불러들이는 행동이고요. 제사를 지낼 때 향을 피우고 초를 켜게 되면은 이것은 돌아가신 분들을 초대하기 위해서 조상님들을 부르기 위해서 하는 행위잖아요. 신과 사람을 연결하기 위해서 촛불을 켜는 의미입니다. 초를 함부로 켜게 되면은 귀신을 불러들이는 행동이에요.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어, 의외로 또 초를 켜는 행위가 귀신을 부르는 행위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초 켜는 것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예 켜지 말아야죠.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